아유, 이럴 때 우리 신부님 정말 싫어요. 그것도 미리 좀 말씀을 하시든지, 어제 네 시 반에 잠깐 보자고 하시더니만 오늘 이렇게 이런 시간을 저보러 하랍니다. 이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저 같은 사람은 한 달 전부터 미리 준비하고 뭐, 뭐가 돼야지 한 말씀이라도 드리는데 너무 황당해가지고 못하겠다고 그랬죠. 그때 신부님이 제 폰으로 파일을 하나 보내주시면서 <laughs> 이거 가지고 제 걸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서 내가 줬다고 하지 말고. <laughs> 근데 이 말씀까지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출력을 해서 보니 주님 중심 묵상이 여덟 가지가 있더라고요. 여덟 가지가. 자, 근데 오늘이 우리 신부님 오신 지 꼭 육십육 일 되는 날이에요. 육십육 일. 달수로는 석 달 되는 날. 마치 삼 년을 살으신 것처럼 강의를 하시죠. 왜 이렇게 애타게 말씀을 하실까? 그것도 모자라서 사순특강, 부활특강, 또 뭐 줌으로 다 또 막 또 해주시고 들으라고. 그래서 아, 좀 심하지 않으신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좀, 좀 천천히 좀 가시지 왜 저렇게 달려가실까? 제 속으로만 그랬어요. 그리고 어제는 아주 그냥 음, 네. 어쨌거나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곧 사제를 통해서 또 저에게 순명을 요구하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우리 신부님께서 지금까지 그렇게 아주 애타게 간절하게 말씀을 전하려고 애를 쓰시는지, 그래서 이 말씀 여행의 그 말씀 여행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목적이 뭔지 한번 생각을 깊게 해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 목적이라고 할까요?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신부님은 이 주님 말씀을 주님 중심으로 성경을 통해서 묵상을 하고 싶으신데 그 도구로 이 책을 만드신 거예요. 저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부님과 전원 신부님 두 분이 이걸 만들으셨어요. 물론 여러 뭐 도와주는 분들 계시긴 했겠지만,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이 말씀 묵상을 하는 목적이 뭘까? 이 말씀 여행을 통해서 주님 중심으로 보고 보고, 일단 보고, 듣고, 그리고 내가 체득을, 체득을 하고 체험을 해서 내 생활에 기쁘고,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도 정말 깊은 묵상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거였어요. 자, 그래서 몸으로 느껴 주님을 가까이 만나고 주님과의 관계를 여기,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누구와 관계를 하는지, 무슨 말씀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세심히 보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말씀을 듣든지 보든지. 그래서 그럼 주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친밀하게 할 것인지, 그래서 주님 말, 주님을 보고 일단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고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나 각자가 보는 눈은 다 다르겠지만 예수님을 일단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이걸 보고 영적 체험을 하시고 영성가들은 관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관상 그럼 어려운 것 같지만 관상이란 말 자체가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보고 듣고 체득하고 그리고 내 삶에 활기차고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이 말씀 여행의 목적이고 신부님이 그토록 강조하시는 말씀의 목적이 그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덟 가지 주제 중에 하나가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자케오 이야기입니다. 제가 왜 자케오를 했는지 아시겠죠? 왜 웃어요, 근데? 네, 아무리 제가 키가 작기로서니 저 한 번도 기죽어 살아본 적은 없습니다. 잘난 것도 없지만 기죽일 필요 없잖아요. 주님께서 나를 이 모양으로 이렇게 살면서 주님을 만나고 선포하라고 저를 보내셨는데, 이 땅에 보내셨는데 왜 기죽어요? 하기사 뭐 신부님 옆에 가면 괜히 기가 죽더라고요. <laughs> 네, 어쨌거나 자케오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오늘 세 시 반에 일어나서 한번 묵상을 했습니다. 이 자케오 묵상을 하는데 예리고라고 하는 마을은 하부 도시예요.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이나 거기는 상부 도시, 이름 있는 분들이 사는 도시고, 근데 예수님이 예리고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하부 도시로, 민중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십니다.
자케오는 소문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되겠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셔야 되는 거죠. 그걸 일깨우기 위해서 우리 신부님 그렇게 애를 쓰시는 거예요. 일단 보는 거. 보고자 하고선 키가 작으니 자기 한계를 느끼는 거죠. 물리적으로 제가 키가 작지만 여러분들 중에도 자케오가 있을 수 있는 거죠. 키는 크지만 나의 한계를 느낄 때에, 작은 걸 느낄 때에 올라가고 싶은 거죠. 올라가고 싶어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합니다. 권력을 갖고 싶어 합니다. 명예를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거죠. 나무 위로. 저도 올라가고요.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려고 하니 예수님은 난 이름도 없는 사람인데 오히려 당신이 위를 쳐다보면서 내려오라. 까밀라야, 나 너 다 알아. 자꾸자꾸 잘난 척하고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 제 이름처럼 down down down. 내려와서 겸손되이 나를 만나자. 자케오는 보는 것만으로도 큰 열망을 갖고 올라갔는데 예수님은 한 발 더 나가서 내 집에 머물겠다고. 내 집에서 내가 오늘 자겠다고. 이거는 로또 당첨된 것보다 더한 거죠. 비교도 안 되는 거죠. 그만큼 예수님은 우리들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도 우리를 갈망하시고 그 마음을 우리 신부님은 읽으시고 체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토록 간절히 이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주님 중심으로 보라고. 그럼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저도 아하, 아 이거구나. 이렇게 만나, 뭐 저도 신학 공부도 하고 이것저것 다 많이 들었잖아요. 수대 사십여 년간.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 옷을 입고 지금까지 살아가는 그 어떤 은총이랄까요?
만나는 거죠, 예수님을. 물론 제가 생활 안에서는 또 뒤바뀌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은 그분이 좋아서 만나는 거예요. 그 체험이 있기 때문에 평생을 저렇게 살 수가 있는 거지, 안 그러면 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것을 좀 더 돕고 싶어서 신부님께서 이렇게 애를 쓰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말씀 여행이라고 한 이유가 있지요. 인생 여정처럼, 우리네 인생 여정처럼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 여정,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보고 맛들이고 그 말씀을 듣고 아하 하는 체험을 통해서 내 삶이 달라지고, 누가 뭐 갖다 주고 하는데 아니, 내 스스로가 내 안에서 샘솟는 기쁨이 솟아나는 기쁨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거죠. 그럴 때에 나도 기쁘고 너도 기쁘고 내 집안이 기쁘고 온 세상이 기쁘고 온 세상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우리 본당에서 작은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는 있지만 이것은 정말 큰 역사를 이루는 데에 아주 깨어나는 그 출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좋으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예수님을 잉태하시고 또 낳으시고 기쁨을 체험하시면서 삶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